거칠어져만 가는 주부들의 손. 지금부터 아름답고 고운 손으로 만들어 볼까요? 손이 예뻐지는 일 분 마사지법.
마사지를 하실 때는 이런 보습 효과가 많은 핸드크림을 사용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마사지를 하기 전에 우선 수분이 많이 함유된 핸드크림을 피부결대로 쓸어내리듯이 발라줍니다. 손가락 전체를 위아래로 쓸어준 뒤 손끝은 튕기듯이 당겨주세요. 이 동작은 손가락을 가늘게 하고 손톱에 윤기를 더해준답니다. 손바닥의 가운데에서부터 바깥쪽까지 나선형으로 밀어내듯이 문질러 자극해주면 부드러운 손을 만들 수 있습니다. 팔을 뻗은 후 네 손가락을 뒤로 젖혀 손과 팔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준 뒤 주먹으로 손등을 가볍게 쳐서 손을 풀어주면 일 분 손 마사지 끝! 혈액순환을 돕기 위해 따뜻한 수건으로 닦아 마무리해주세요. 효과 만점 일 분 손 마사지 함께 해볼까요? 손가락을 아래 위로 잡아당겨 날씬한 손가락을 만들어주고 손바닥의 안쪽에서 바깥쪽까지 나선형으로 마사지해 손의 근육을 풀어주세요. 손가락을 젖혀 손과 팔을 스트레칭해주고 손등을 두드려 손을 시원하게 풀어주면 일 분 손 마사지 끝! 정은선 주부의 매니큐어 따라잡기! 건강한 손톱을 만들기 위한 큐티클 제거하기! 먼저 큐티클 오일을 발라 불려준 뒤 전용 도구를 이용해 큐티클을 밀어주세요. 일어난 큐티클층을 가위로 잘라내면 끝! 이때 너무 무리하게 큐티클을 자르면 손톱에 염증이 생길 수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손톱 바디가 많이 짧으신 분은요, 내추럴 계열로 이제 누드 핑크나 누드 베이지로 이제 우윳빛 나는 계열로 발라주시면 깔끔하고 예뻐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니큐어 바르기! 먼저 손톱의 변색과 오염을 막아주는 베이스 코트를 바르고 원하는 네일 컬러를 바른 후 한 번 말려 덧발라주면 선명한 컬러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핸드 페인팅용 아크릴 물감을 이용해 원하는 모양을 그려 넣어 포인트를 주세요. 그 위에 top coat를 발라 네일 컬러가 오랫동안 지속되도록 해주면 반짝반짝 윤기나는 손톱 완성!
빨리 건조하고 싶으시면 얼음물에 일, 이 분 정도 담가주시면 됩니다.
매니큐어 바르는 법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요?
손톱 보호를 위해 베이스 코트를 꼼꼼하게 발라주고 네일 컬러를 두 번 더 발라 선명한 색깔을 표현해주세요. 네일 컬러를 칠한 손톱에 그림을 그려 포인트를 준 뒤 top coat를 발라 선명한 색을 유지해주면 간단하게 네일 아트 완성! 지치고 거칠어진 손에 마사지와 네일 아트로 기분 전환해보는 건 어떨까요?
네, 정말 주부가 되면요, 제일 먼저 망가지는 것이 손이에요.
네. 음.
그런데 뭐 항상 물 일을 하니까 아이, 손에 무슨 신경 쓸 일도 그렇고 뭐 좀 로션 같은 거 바르려면 아이들 뭐 먹일 때, 식구들 뭐 반찬할 때 냄새 날까 못하고 이러다 보면 정말 제일 많이 망가지는데 저렇게 손 마사지 이렇게 유지해 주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오늘은 집에서 다들 노래 한번 부르세요. 젖은 손이 애처로워? 애처로워만 하지 마시고, 이거 좀 도움을 드리고 마사지도 좀 남편분들이 해줄 수도 있는 거고요.
음.
그리고 또 이 집에 있는 색감 있는 매니큐어들을 이용을 해서 이거 네일 아트, 아트가 그렇게 어렵지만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럼요.
예.
왜냐하면 외국 분들은 특히 손을 여성분들이 많이 가꾸기 때문에 그 아트 문화가 많이 발달을 했죠.
음.
저희 나라보다. 그쵸?
예, 컬러들을 바꾸셔서 기분 전환도 하실 수 있고요. 손을 물어뜯는 버릇을 사실 고치실 수도 있으세요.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를 해두면 아무래도 입으로 간다거나 손으로 뜯는다거나 덜 하실 수 있고요. 어, 깨끗하게 정리하는 것뿐만 아니라 손을 물어뜯는 대신에 손을 가볍게 마사지를 해주신다거나 이런 방법은 아주 유용하게 그 손 관리하는 방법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맞아요. 어느 날 문득 외출을 했는데 남들이 손을 보잖아요. 그럼 막 감추고 싶어지잖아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 미리 좀 이렇게 집에서도 잘 곱게 관리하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
음.
자, 실장님과 원장님 매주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여왕님 만들어주시는데요. 다음 주에도 또 기대할게요.
네, 대한민국 모든 주부님들이 그 여왕님이 되실 수 있는 그날까지 저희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예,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여왕 변신 프로젝트 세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오늘 정말 완벽하게 변신을 하신, 그리고 이 변신하신 모습을 앞으로 쭉 이어나가셔야 될 텐데, 시청하시는 주부님들에게 또 어떤 격려의 한마디 해주셔야죠.
네, 결혼해서 주부로 산다는 게 행복하고 좋은 일이기도 하지만요. 어떻게 보면 여자 입장에서는 좀 희생이라는 면이 없지 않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그런 면을 이렇게 외모만 바꾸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저처럼 자세도 교정한다던가 아니면 목소리 톤도 좀 살려서 이렇게 내, 외적인 변화와 내적인 변화를 좀 겸비한 이렇게 좀 세련된 주부가 됐으면 좋겠고요.
음.
다른 분들도 이 방송 보시면 저처럼 이렇게 용기 가지셔서 도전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와,
이야, 사람이 바뀌었어요.
사람이 바뀌었어요.
예.
네, 바로 그런 면이에요.
<laughs> 예.
자기 스스로 자기 만족을 하시면 이렇게 남들 앞에서 당당해지실 수 있죠.
음. 그럼요.
네.
네. 자, 오늘 정은선 주부님 앞으로도 더욱더 예뻐지시고 자기 관리 잘해주세요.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리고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이미지 컨설턴트 전선아 실장님, 그리고 헤어 메이크업 전문가 최훈 원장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뷰티라인, 건강한 복근을 만들어주는 다이어트 최적.
여름만 되면요, 그동안 왜 몸매 관리를 안 했나 막 후회하게 되시죠. 특히 더운 여름 옷이 좀 얇아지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안에 몸매가 그대로 드러나요. 그럴 때마다 정말 후회하게 됩니다.
예, 아니, 저는 온몸이 이게 뭐 신경을 써도 좀 그렇고 안 써도 그렇고 뭐 별로 이렇게 변화가 없는데 왜 그런지 이렇게 곰곰이 생각을 해봤더니 저 매주 화요일만 이 시간에만 운동을 하거든요. 아, 내가 맨날 여러분들한테 꾸준히 하시라고 그래놓고 그걸 실천을 못 옮겼는데, 어, 이 시청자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꾸준히 오늘 이 시간 배운 거를 복습을 하시다 보면은 아우, 멋진 몸매 유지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실은요, 꾸준히 할 만한 그 운동 중에 복근 운동이 가장 힘들어요.
예. 예.
저는 아우, 이제 불룩 나온 배 때문에 좀 복근 운동을 해야지 그러면 그게 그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오늘은 정말 함께 멋진 몸을 만들기 위해서 꾸준히 한번 해보자고요.
네.
자, 오늘도 최승 선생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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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오늘, 아유, 아까 경미리 씨께서 불쑥 나온, 불뚝 나온, 아우, 그러니까요.
불끈 화가 나는.
저희 이제 오늘 불끈 용기 내서 한번 동작 따라 보려고 합니다. 오늘 어디에 좋은 그 동작인지 말씀 좀 해주시죠.
네, 오늘은 복부에 탄력을 심어주는, 네, 단단한 복부를 만들려는 그런 근력 운동 준비했거든요.
탄력! 으아! 네.
같이 해보시죠.